기본. 이런 건 진짜 말해주지 않으면 잘 몰라요. 자, 그러면 이제 가봅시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영체라는 걸 소환할 수 있지만 이렇게 엔피씨도 소환이 가능해요, 여러분. 왜 보스전이 쉽냐면 일단 얘부터 소환해서 같이 싸워. 영체 쓰지 말고 얘부터 써. 진짜 제가 앞에 영상 올렸던 거 쉽다는 말이 뻥이 아니야.
안녕하세요.
얘부터 써 일단. 얘부터 써. 무조건 있어요. 보스 앞에 있어. 얘부터 써. 갑시다 이제. 아 근데 목 아프다. 근데 진짜 밤새고 했더니.
Foul tarnished. In search.
아우, 잠깐 목 좀 쉬느라고 이벤트까지만 볼게요.
Emboldened by the flame of ambition.
지금 방법은 멀티 안 했을 경우에요. 멀티 안 하는 사람 기준이에요. 멀티 안 한 사람들도 얼마든지 쉽게 갈 수 있다. 사람 안 불러도. 그리고 제가 이제 거의 끝나가니까 얘기하지만 패링 욕심내지 마세요. 처음 하시는 분들 패링 본인이 하고 싶으면 연습할 시간 많으면 해도 되는데 게임할 시간 없는 분들은 패링 굳이 하지 마세요. 패링 안 해도 진행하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잘하면 게임이 쉬워진다는 거지 그거 안 한다고 못 깨는 거 아니니까. 자, 이러면 마술사가 어그로를 끌어줄 거예요. 이렇게 한 대, 두 대, 두 대만 때리세요. 때리죠? 한 대 때리고 치고, 한 대 때리고 치고. 마술사 적극 활용. 마술사한테 어그로 끌렸을 때 위로 가서 때리고 피해주고. 우리 마술사가 잘해주죠. 저기 구석에 갔을 땐 들어가지 마세요. 구석은 위험해요. 자, 제가 좀 힘이 딸리는 것 같죠? 자, 그러면 우리는 해파리도 불러줍시다. 마술사가 뒤질 것 같죠? 해파리도 불러줘. 아구리에 장사 없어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이게 부르는 타이밍이 중요한 거예요, 여러분. 부르는 타이밍이 중요한 거예요. 우리 해파리도 좀 싸우게 해줘야 되죠. 마술사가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. 요거 지금 하면은 치명타! 이런 식으로. 제가 쓰러지죠? 치명타 넣는 거 이런 식으로. 저렇게 쓰러지면 무조건 가서 때리세요.
Thou art a passing. Warrior blood must
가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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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파리. 어허. 자, 저 어그로 끌려서 이때 회복. 어그로 끌렸으니까 이때 회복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자, 이제 마법사 역할 다 했습니다. 이제 쓰러졌죠? 또 앞잡이. 데미지가 누적되면 이런 식으로 그록이 걸리니까 저 쓰러지는 소리 나면 무조건 가서, 자, 이제 해파리 적극적으로 이용. 해파리 이용합시다. 해파리가 저렇게 때릴 때 뒤에 가서 우리는 뒤치기, 뒤치기. 해파리 체력 많아요. 우리 해파리 체력 많으니까 열심히 싸울 때 또 때리고, 피하기 힘들면 막으셔도 돼요. 우리 해파리 때리지 말라고 빨리 우리가 공격해주고. 자, 해파리가 공격해주니까 우린 그 틈에 이제 얼마 안 남았죠. 가능하면은 여러분들 해파리 살았을 때 사는 게 좋아요. 회복하고, 해파리가 저렇게 어그로 끌어줄 때, 아이고 이거 거의 다 왔습니다. 해파리가 마지막만 좀 해주면 돼요. 자, 해파리가 마지막 해줬을 때, 오오오오오! 아씨 진짜 씨. 아니 이거 씨 뭐 낙사장인이라고 왜 마지막에 낙사를 당해. 아, 이거 방송각 뽑는 것도 아니고, 아 진짜 씨.